아, 경쟁해야지. 경쟁해야지. 경쟁, 경쟁. 따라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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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라? 어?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지금? <coughs> 잠깐만. 잘못 본 건가? 아니, 아니 루시우를 이걸 밴해? 안 그래도 안 쓰이는 루시우를? 세상에. 시메트라랑 파라는 이건 또 뭐야? 얘네도 안 쓰이는데 이걸 밴해? 어, 어 예상은 했는데 어 너무 빠르잖아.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 루시우를 진짜 밴했어? 어, 어 열어봐. 아니 버프도 안 하면서 지금 이거를 밴한다고? 어 너무 억울하지. 와, 와 블리자드. 아니 그 타이어 슈퍼점프 돼가지고 어 잠깐 블리자드 좋았는데 어? 아니 이거를 밴을 하네? 어, 나 경쟁 어떻게 하라고. 어 진짜. 아나 승률 삼십일 퍼센트, 삼십이 퍼센트. 아니 진짜 안 그래도 점수도 진짜 진짜 이씨 핵 만나가지고 진짜 엄청 떨궜는데. 어 아니 지금 루시우도 지금 메타 때문에 못쓰고 브리, 브리기트 바티스트 이런 거만 하는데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유 열어봐. 아유, 아유 머리가 지끈거리네. 아이고.